네, 여기는 김포에 있는 페이스 566, 네, 세계 기네스북에 등재가 된 카페죠. 세계에서 최대 호텔식 카페. 네, 여기에 오늘 한번 들려봤습니다. 네, 이거 뭐 규모가 엄청나게 큰데 과연 이 정도 규모를 해놓고, 야, 영업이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뭐 주말에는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공간이 엄청나게 넓으네요. 이걸 우리 제가 아는 이강 회장님께서 제가 아는 형님입니다. 이걸 또 카페를 오픈을 하셨네요. 와, 안에 들어오니까 규모는 엄청나게 크네요. 마치 뭐 백화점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 구석구석 손님들은 뭐 많이 있습니다. 또 베이커리 빵도 팔고. 네, 오늘 뭐 한 번도 와보질 않아서 또 우리 또 이강 회장님께서 한번 들리라고 해서 이렇게 왔는데, 또 우리 회장님은 또 안 계시네요. 안 계시고. 한번 또 2층으로 한번 또, 아, 위에 층은 못 올라가는군요. 아, 이쪽에 있네. 이쪽도 에스카레이터가 또 있습니다. 한번 저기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, 안에 실내는 다 멋지고 좋은데 어떤 그 도심 속에 있다 보니까 야외 정원이라든가 이게 좀 야외 정원이 좀 부족한 듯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손님들이 또 저를 또 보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 이강 회장님 안 나오십니까?
아까까지 계셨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.
아, 이걸 다 직영하는 거예요?
지금
분양 일부 임대도 주고.
네.
그렇구나. 임대 주고. 처음 왔는데 만나러 왔는데 전화 통화가 안 돼요, 지금.
이거 와인바예요?
와인은 이제 앞으로 할 거고 지금은 맥주하고 하이볼만 하고 있어요.
아, 하이볼하고 맥주하고. 아, 맥주는 뭐 수제 맥주?
생맥주.
생맥주. 생맥주 코너입니다. 그러니까 시설은 엄청난 큰 규모로 시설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뭐 간이 무대죠. 뭐 김포에 이게 한 번쯤은 또 이렇게 와볼 만한 곳, 또 세계 기네스북에 등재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곳. 엄청납니다. 자, 여기까지 뭐 간단하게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김포 스페이스 566에서 포지티비 스페이스 566, 포지티비 스페이스 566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